자, 4단원 날씨의 변화 봅시다. 자, 잠깐 테스트. 1번. <clears throat> 넓은 장소에 오랫동안 머물러 성질이 지표와 비슷해진 큰 공기 덩어리를 기단이라고 하고요. 해양에서 발생한 기단은 습윤합니다. 습윤 또는 다습하고, 고위도에서 발생한 기단은 한랭합니다. 기온이 낮죠. 자, A 기단 이름 뭐예요? 시베리아 기단이죠. 그 다음에 B 기단은 양쯔강 기단에 해당이 되고요. C는 오호츠크해 기단이고 D는 북태평양 기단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 개로 나눠 볼 수 있죠. 오른쪽은 무슨 기단? 해양성 기단. 왼쪽은 대륙성 기단. 아래쪽은 저위도 기단. 위쪽은 대륙성 기단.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A는 시베리아 기단, B는 양쯔강 기단, C는 오호츠크해 기단, D가 북태평양 기단. 양쯔강은 보통 봄과 가을에 영향을 주니까 온난 건조하고, 북태평양 기단은 무더위 한여름에 영향을 주고, 시베리아 기단은 한파, 오호츠크해 기단은 동해안의 저온 현상. 네, 이렇게 영향을 줄 겁니다. 그 다음에 3번은 성질이 다른 두 기단이 만나서 생기는 경계면을 전선면이라고 하고요. 이 전선면이 지표면하고 만나는 경계선을 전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선을 경계로 해서는 기압과 기온과 바람 같은 큰 날씨 변화가 일어나게 돼요. 그래서 가는 지금 한랭전선, 나는 온난전선에 해당이 되고, 한랭전선은 전선면의 기울기가 급하고 이동 속도가 빠르고요. 예, 전선 뒤편에 좁은 지역에 소나기성 강우를 내리게 됩니다. 즉 보면은 이렇게 찬 공기가 더운 공기를 밀어 올려서 한랭전선은 상승 기류가 강해요.
네, 온난전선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상승기류가 약합니다. 그 다음에 6번. 오른쪽 그림 가는 중심부에 하강기류가 나타나는 고기압이죠. 그 다음에 나는 중심에 상승기류가 나타나고 반시계 방향으로 북반구를 기준했을 때 바람이 휘어져서 불어 들어가는 저기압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온대저기압에서 강수구역이 어디냐면은 온난전선 앞, 한랭전선 뒤가 강수구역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지속적인 비가 내리는 지역은 온난전선 앞에 해당하는 C. 그 다음에 북서풍이 불고 있는 지역은 한랭전선 뒤편에 해당하는 A. 현재 기온이 따뜻한 공기에 해당하는 B 지역은 이렇게 있을 거고, 이 온대 저기압은요, 우리나라가 어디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편서풍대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해요? 서에서 동으로 이동해요. 그러니까 B 지역 날씨는 조금 있으면 뭐가 되겠어? A가 될 거란 말이에요. 따라서 어디입니까? 현재는 따뜻하지만 곧 한랭전선 뒤편에 해당하는 날씨에 해당할 A에 해당이 되겠죠. 그 다음에 겨울철 일기도의 기압 배치는 서고동저형이고요. 북서 계절풍이 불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중단원 기출 1번은 4, 2번에 4, 3번은 1, 3, 4번에 2, 5번에 5, 6번은 5, 네, 그 다음에 7번에 4, 6, 8번은 2, 그 다음에 9번을 보면 자, 북반구 지역의 어느 지역에서 공기의 이동을 나타냈어요. 자, A는 중심부의 하강기류, 그리고 시계 방향으로 바람이 휘어져서 불어나가는 고기압에 해당이 되고, B는 반대인 저기압에 해당이 되겠죠. 상승기류가 발생하고 반시계 방향으로 바람이 휘어져서 불어 들어오니까. 남반구는 똑같아요. 그러니까 상승기류, 하강기류는 똑같은데 남반구 고기압은 반시계 방향으로 바람이 휘어져서 불어나가고 남반구 저기압은 시계 방향으로 휘어져서 불어 들어옵니다. 그 방향만 반대예요. 전향력이 서로 반대이기 때문에 10번은 3, 11에 2, 12에 5, 7, 13에 2, 14에 5, 15에 3, 16은 2, 17에 1번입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서술형 정복하기. 자, 1번 뭐라 불러줍니까? 기단이죠, 기단. 예, 넓은 장소에 오랫동안 머물러 성질이 지표하고 비슷한 큰 공기덩어리 기단. 그 다음 2번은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는 기단 중에서 봄, 가을에 영향을 주로 주는 거는 무슨 기단이에요? 양쯔강 기단이죠. 그죠? 자, 그 다음에 3번은 세력이 비슷한 두 기단이 한 곳에 오랫동안 머물러 있는 전선, 정체전선에 해당이 됩니다. 자, 어떻게 생겼냐면은 정체전선 그릴 때 한랭전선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가야 되고요. 온난전선이 위쪽으로 올라가게 그려줘야 돼요. 이거 반대로 그리면 틀립니다. 왜냐면은 찬 오호츠크 기단이 아래로 내려오고 따뜻한 북태평양 기단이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그려줘야 돼요. 중위도 지방의 북쪽에 찬 기단하고 남쪽에 따뜻한 기단이 만나 발생하며 온난전선과 한랭전선을 동반하는 저기압, 온대저기압. 자, 그 다음에 5번. 우리나라 겨울철에 나타나는 계절풍, 북서계절풍. 기압 배치는 서고동저형이에요. 대륙 쪽이 고기압, 바다 쪽이 저기압인 서고동저형에 해당이 됩니다. 그 다음 6번. 주로 우리나라의 여름에 영향을 미치는 기단은 뭐예요? 주로 우리나라의 여름에는 북태평양 기단이 영향을 주고 겨울철에는 시베리아 기단이 영향을 주죠. 북태평양 기단은 해양성 저위도 기단이기 때문에 고온 다습하고요. 시베리아 기단은 대륙성 고위도 기단, 해양성 저위도 기단이라 북태평양 기단은 고온 다습하고, 그 다음에는 고위도 대륙성 기단이라서 시베리아 기단은 한랭 건조한 성질을 가집니다. 그 다음에 7번. 한랭전선과 온난전선의 특징을 비교를 해보면, 자, 여기다 이렇게 표를 그려서 선생님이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한랭전선, 예, 온난전선. 자, 이렇게 보면은 이동 속도는 한랭전선은 어떻게 됩니까? 빠르죠. 온난전선은 느리다. 예, 구름은 한랭전선은 적운형, 온난전선은 층운형. 그 다음에 지역, 그러니까 지역이라고 하는 거는 뭘 얘기하냐면 강수구역이에요. 강수구역. 따라서 적운형 구름이 어디에 생겨요? 전선 뒤편. 비는 뭐가 내립니까? 소나기, 성강우. 그 다음에 얘는 전선 앞면에 장시간의 비. 예.
이렇게 됩니다. 북반구를 기준으로 했을 때 고기압은 어떻게 돼요? 무슨 기류가 발생을 해요? 하강 기류가 발생을 하게 되죠. 고기압은. 그리고 바람이 시계 방향으로 어떻게 됩니까? 불어나갑니다. 그 다음에 저기압 중심에서는 상승 기류가 발생을 하게 되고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불어 들어갑니다. 그래서 보통 상승 기류가 발생을 하게 되면 구름이 생성이 되기 때문에 날씨가 흐리거나 비가 오고요. 고기압에서는 하강기류가 발생을 해서 구름이 안 생기기 때문에 날씨가 비교적 맑습니다. 그 다음에 10번. 그림은 우리나라에 영향을 미치는 기단을 나타냈어요. 우리나라 겨울철에 영향을 미치는 기단 A, 시베리아 기단, 그렇죠? 한랭건조. 우리나라 여름철에 영향을 미치는 기단은 D, 북태평양 기단에 해당이 되겠죠. 그죠? 예, D고 이 기단의 영향으로 나타나는 특징적인 날씨는 고온 다습하죠. 그래서 뭐가 나타나니까 무더위가 나타나게 되는 거죠. 습도가 아주 많기 때문에 푹푹 찌는 무더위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그림은 우리나라 두 기단이 만나 생긴 어느 전선의 단면인데 전선면의 기울기가 완만하고 따뜻한 공기가 찬 공기를 타고 상승하는 걸로 봐서는 온난전선에 해당이 되는데 이와 같은 전선에서 만들어지는 구름은 온난전선 앞쪽으로 이렇게 층운형 구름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강수 구역은 전선 앞쪽에 넓은 지역에 장시간의 비가 내리게 됩니다. 그 다음에 13번 그림은 북반구의 어느 저기압 중심에서 등압선을 나타냈는데요. 바람은 저기압 중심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어떻게 됩니까? 휘어져서 불어 들어가게 됩니다. 북반구라 그래요. 남반구면은 바람 불어 들어가는 방향 반대입니다. 그러니까 북반구, 남반구 확인을 잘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14번. 그림은 우리나라 부근에서 발생한 온대저기압을 나타냈어요. B, 한랭전선 뒤편이기 때문에 B지역에서는 적운형 구름이 만들어져야 되고요. 그 다음에 온난전선 앞쪽이기 때문에 D에서는 층운형 구름이 만들어져야 됩니다.
기온이 가장 높은 곳은 어디예요? 예, 따뜻한 공기가 위치하는 C죠. 그러니까 C 지역에 뭐가 위치하기 때문에 그래요? 따뜻한 공기가 위치하기 때문에 기온이 가장 높게 나타나게 돼요. 자, 현재 날씨가 맑은 가운데인 C 지역은 온대 저기압이 이동을 함에 따라 날씨가 변할 것이다. 온대 저기압의 이동에 영향을 주는 원인은 바로 지구 전 지역에서 부는 바람 중에서도 중위도 지역에서 부는 바람인 뭐 때문에 그래요? 편서풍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편서풍 때문에, 편서풍의 영향으로 어디에서 어느 쪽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까? 서에서 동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요. 따라서 C 지역의 날씨는 조금 있으면 현재 이렇게 됐었을 때 여기가 C고 요 뒤편인 이 온대 저기압이 좀 이동하면 이렇게 될 거란 말이에요. 따라서 좀 있으면 C 지역이 한랭전선 뒤편에 해당하는 B 지역의 날씨와 같을 거기 때문에 날씨 변화는 어떻게 됩니까? 기온이 낮아지고 소나기성 강우가 내릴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 바람 방향이 여기서는 남동풍이었는데 한랭전선 뒤편이니까, 아니, 남서풍이었는데 한랭전선 뒤편으로 바뀌니까 바람 방향도 무슨 풍으로 바뀌겠습니까? 예, 북서풍으로 풍향이 이렇게 변하게 될 겁니다. 알겠죠? 따라서 날씨 변화 쓰라고 하면은 강수 형태, 그다음에 기온, 풍향까지 다 잘 적어주셔야 돼요.